간식 사왔는데, 빼빼로 사왔는데, 고구마 사왔는데, 고구마 사왔는데.
힘주었다.
빼빼로 먹을래? 고구마 먹을래? 고기 먹을까?
있네.
안 먹을 거야?
있네.
힘이 없네. 두부 빼빼로 줄까? 우리 콩이 간식 먹을까? 먹을 거야? 앉아, 앉아야지 그러면. 앉아, 알았어. 빼빼롱 가자, 빼빼롱 가자, 빼빼롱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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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가자. <laughs> 빼빼롱. 이게 뭐지?
기?
Yummy!
엄청 기름.
강아지 그렇지.
고기.
히히.
귀여워.
이게 없다, 없다.
여기 있잖아, 그거 보는데.
없어, 이제. 다 먹었어. 이제 없다니까? 너네 먹을 거 다 먹었어, 얘들아.
눈으로 자꾸 여기 있다, 여기 있다란다.
없어. 다 먹었어. 없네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뺑글. 점프. 옳지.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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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Very good.
빛의 속도야, 빛의 속도.
먹고 싶었어? 콩이도. 빵. 빵. 아니, 이거 말고 빵.
콩이 빵!
<laughs> 두부빵요.
이게 아니고 빵! 빵! 잘했어.